네, 안녕하세요. 최강창림입니다. 아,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팔 일 어, 시초가 공략 종목들 한번 알아볼게요. 뭐 전일하고 같이 음, 뭐 큰 이슈는 어, 없었어요. 예. 큰 이슈가 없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전일, 어, 흐름 이어갔던 그 종목들로 다시 한번 또 움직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뭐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최근에는 뭐 에이아이, 뭐 로봇, 예, 반도체, 아, 이쪽 조-, 지금 섹터군들이 시장을 이끌고 있죠. 예, 이끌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사우디 종전 이슈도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추이를 좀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 그래도 오늘 시장을 좀 이끌 수 있을 만한, 어, 주도 테마로는 뭐 좀 로봇 쪽이 어제 좀 쉬었죠. 예, 어제 종목들이 좀 쉬었기 때문에 조정 이후에 오늘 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로 보여져요. 그래서 휴머노이드 전쟁을 이끌 K연합군을 만든다. 이 정부, 정부 주도하에, 아, 지금 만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뭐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 휴머노이드, 이 사람처럼 움직이는 이 로봇, 로봇 산업이 앞으로 그 시장성이, 아, 글로벌 시장 확대가 팔 경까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돼요. 팔 경 육천조까지. 육천조까지 지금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어마, 어마무시하게 큰 시장이죠. 예, 팔 경 육천조면. 예, 그래서 좀 앞으로, 어, 굉장히 큰 미래 먹거리 산업이다. 아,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부분 때문에 지금, 어, 국내 그 로봇 기업과 소프트웨어 업체가 참여하는, 어, K 휴머노이드 로봇 연합이 정부, 정부 주도하에 출범한다. 아, 요 뉴스가 어제, 아, 장 마감하고 어제 저녁 때쯤에 나왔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정부 차원에서도 밀어주겠다라는 거예요. 로봇 산업을. 예, 왜냐면 규모가 엄청나게 크니까. 그죠? 거의 뭐 국영 가까이 되기 때문에 십 년 안에, 아, 국영까지 시장, 글로벌 시장이 확대될 것으로 전망이 되면서 정부에서도 이제 주도하에, 아, 휴머노이드 로봇 산업을 활성화시킨다. 아, 요 내용입니다. 그래서 요 내용으로 인해서 그동안 좀 조정받았던, 어, 로봇주들이 좀 움직일 것으로 보여지고요. 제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약간, 어, 좀 보수적으로 접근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중소형주 중에 뭐 부품주라든가 아니면 뭐 감속기 종목이라든가 이런 그 로봇에 들어가는 그런 중소형주들 한번 컨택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죠. 예. 그래서 오늘 로봇 관련된 종목, 어, 어쨌든 정부, 정부 주도하에 진행이 되기 때문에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다. 예.
그리고 이제 메타가 퓨리오사를 인수를 하는데 이게 결론이 이달, 이달 안에 나올 거예요. 예, 인수를 하든 안 하든 이달 안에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이월 안에 이 인수가 마무리가 된다. 자, 그럼 기대치는 아직 살아있겠죠? 예, 기대치는 아직 살아있습니다. 어쨌든 주식은 기대감으로 가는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 기대치가 살아있기 때문에 아마 지속적으로, 어, 이 에이아이, 퓨리오사 에이아이 인수에 대한 부분은 지속적으로 움직일 것 같아요. 예, 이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만약에 여기서 결과가 긍정적으로 나온다라고 하면은 더 폭발할 수도 있겠죠. 예, 아마 폭발할 겁니다. 왜냐면 메타잖아요. 메타. 이 메타가 미국의 엠 세븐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이 엠 세븐 기업이 미국에서 가장 큰 기업 일곱 개를, 어, 모아둔 기업, 어, 모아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장 큰 기업. 뭐 애플, 아마존, 그다음에 뭐 테슬라, 구글, 알파벳, 그러니까 구글의 모회사 알파벳, 그다음에 엔비디아, 음, 네, 또 하나 더 있죠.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어, 그렇게 지금 엠 세븐 기업입니다. 엠 세븐 기업인데 이 메타가 인수를 한다라고 하면은 이 상승 모멘텀은 굉장히 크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임팩트가 강하다. 그래서 순간적으로, 어, 크게 튀어오를 수가 있습니다. 이 퓨리오사, 어, 이 부분에 대해서도 오늘 좀, 어, 움직일 것 같아요. 왜냐면 관련 종목들이, 어, 조정 기간이 좀 나온 상태고요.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재상승을 노리고 있는 그런 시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추가적으로 조금 더 보자고 하면, 어, 재건입니다. 재건. 예. 이건 오늘 아침 새벽에 뜬 뉴스예요. 근데 오늘 사우디서 우크라이나 종전을 뭐 담판을 짓는다라고 하는데 좀 지켜봐야겠죠. 그리고 이 정상회담도 지금 진행 중이고 조만간 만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우크라이나, 어, 종전 재건 테마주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사실 재건 테마주 그러면은 굉장히 많아요. 종목들이. 예, 대부분 다 들어갑니다. 다 들어가고요. 제가 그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게 건설이 되기 전에, 요거 전에 먼저 철도가 깔릴 거예요. 철도. 이 물류 때문에 철도가 먼저 깔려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어, 국내 철도 대장주 현대로템 말씀드렸죠. 예, 그래서 현대로템도 지금 흐름 나쁘지 않고요. 지속적으로 좀 상승 구간에 있어요. 근데 현대로템 같은 경우는 방산 쪽으로도 이슈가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전일 뉴욕 증시에서 방산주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어요. 이 뉴욕 증시에서 전일, 예, 방산 쪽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글로벌적으로 지금 방산에 대한 예산을 전체적으로 다 늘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예.
네, 늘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잠시만요. 방금 이슈가 하나 떴네요. 방금. 어, 네, 방금 이슈가 떴습니다. 방금 속보입니다. 삼성전자가 삼조 원 규모의 자사주를 소각하기로 결정했어요. 이게 지금 방금 뜬 뉴스인데 여덟 시 삼십일 분이죠. 네, 방금 떴습니다. 방금 떴는데 이 자사주 소각 결정은, 어, 주가의 긍정적인 흐름이에요. 그래서 오늘, 어, 긍정적으로 좀 흐를 수 있는 상황인데 잠시만요. 소각 예정 금액은 삼조 사백팔십육억이네요. 오늘 이십 일이면 내일 모레입니다. 내일 모레. 어, 네, 이 긍정적인 이슈네요. 이렇게 되면은 또 오늘 <laughs> 삼성전자 좀 긍정적인 흐름 이어가면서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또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일단 이 부분은 좀 추이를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아마 이게 약간 좀 더 임팩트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오늘 한번 정리를 해보면 일단 삼성전자 이 속보가 떴기 때문에 오늘 반도체군, 예, 삼성전자 필두로 해서 움직일 가능성이 있고요. 자, 종목들로 한번 알아볼게요. 예, 종목들로 한번 알아볼게요. 예, 종목들로 한번 알아보면 일단 퓨리오사, 아, 관련 종목으로는, 어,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입니다. 예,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고요. 지금 점상 간 이후에 위에서 지금 횡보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이게 조정이 이렇게 안 나오고, 그죠? 예, 옆으로 흐르고 있죠. 여기서 튀더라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고 오일선 매매도 지금 충분히 가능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일선 밟게 되면 예, 이렇게 다시 한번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티에스엠씨, 티에스 인베스트먼트도 마찬가지예요. 아, 지금 급등한 이후에 조정이 나왔고요. 여기에서 지금 오늘 오일선을 밟았기 때문에 여기에서 한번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다. 그리고 종목 하나 더 보면 대성창투도 있죠. 예, 대성창투가 있는데 대성창투가 어떻게 보면은 좀 안정적으로, 어, 흐름 이어갈 수 있는 일자리 창출 관련해서 흐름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창투사 중에 하나다. 사실 퓨리오사랑은 관련이 없는데 어떻게 보면 앞으로 이제 밑, 어, 우리나라 만약에 조기 대선으로 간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는 예, 일자리 창출에 대한, 아, 정책, 그리고 주택, 주택 공급 확대, 이, 이거는 항상 따라오는 거죠. 그리고 저출산, 그죠? 이 정책은 항상 계속적으로 나오는 그런 정책입니다. 그래서 그런 관련주들도 좀 살펴볼 필요가 있고요. 저출산 같은 경우도 지금 저는 정리를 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어제 제가 한화시스템 드렸어요. 히든 종목으로. 그죠? 예, 히든 종목으로 한화시스템 드렸고요. 요것도 지금 오일선 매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뭐 방산, 그 다음에 조선, 예, 둘 다 관련이 있습니다. 예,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좋은 흐름 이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어제 방송 보신 분들은 제가 히든으로 드렸기 때문에 어제 종가 삼만 사천삼백오십 원에 아마 진입을 하셨을 거예요. 오늘 지금 시초가 약간 띄우면서 좋은 흐름 보일 것으로 예상이 돼요.
자, 그 다음에 로봇주는 계속적으로 봐야겠죠. 예, 클로봇입니다. 예, 조정 이후에 지금 오일선과 십일선 위에서 있고요. 여기에서 추가적인 상승, 어, 흐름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아무래도 시장 규모가 원체 크다 보니까, 어, 지속적으로 좀 살펴봐야 되는 그런, 어, 테마군 중에 하나다. 어, 그건, 어, 로봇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지금 소형주 중에서는 예, 유일로보틱스, 예, 유일로보틱스가 오늘 조금 좋은 흐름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지금 이 부분이 오십이 주 신고가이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오만 원인데 여기가 오만 이천삼백오십 원이거든요. 그래서 한 오 퍼센트만 올라가면 바로 돌파하면서 좋은 흐름 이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지금 이평선들이 다 정배열돼 있죠. 그죠? 오십, 이십, 육십, 백이십, 그죠? 그리고 여기에서 거래량이 빵 터졌고 그 전에 없던 거래량. 그래서 좀 좋은 흐름 이어갈 수 있다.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하나 더 보자면 로봇주 중에서는 휴림로봇 또 마찬가지 내용입니다. 비슷하죠? 예. 지금 고점이 여기인데 여기에서는 한 십몇 프로 올라가야 아, 이 고점을 돌파할 것으로 예상이 돼요. 예. 어쨌든 지금 로봇 같은 경우는 지금 정부에서, 정부 차원에서 지원하는 그런 정부 지원 사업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좀 살펴봐야 되는 그런 테마군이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도, 어, 좀 성공 투자 하시기 바라겠고요. 당분간은, 어, 뭐 에이아이, 그 다음에 로봇 종목들이, 반도체 종목들이 지속적으로 어, 움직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으니까, 어, 지속적으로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속보로 삼성전자가 삼조 원 규모 자사주 소각 결정이기 때문에 오늘 장 초반에 반도체군들 움직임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삼성전자도, 어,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가 여기서 급등이 한다라고 하면은 이제는 약간 외국인의 수급도 충분히 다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좋은 시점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일 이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